소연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 스타트!
배스킨 라빈 31. 귀엽고 깜찍하게 31.
아니야, 이상해.
아니, 이상해.
안 귀여운데?
안 귀여워. 귀여울 때까지 해. 귀여울 때까지 해. 한번 해봐.
1.
아니야, 다시. 귀여웠어? 아니야, 다시 해. 1. 아니야, 다시. 귀여웠어? 아니야, 다시 해.
아, 왜 내가 시작하는 거잖아.
아니, 귀엽지가 않잖아. 인정이 돼야지.
1.
어떻게?
아, 너무 그래, 이제. 자. 2. 아, 귀엽다.
아, 귀여웠어, 귀여웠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잘했지? 아, 귀여웠어, 귀여웠어.
언니 진짜 맞기 싫구나.
가윤이가 점점 애교가 늘고 있어.
그래, 갈 때까지 가보자.
지은.
4, 5, 6. 다시 해.
아니야, 귀여웠어.
너야, 너야.
못하겠다.
이게 지윤이가 앞에 있으면 못하겠어. 약간 지윤이가 전이어가지고.
맞아.
그래, 맞아, 맞아.
빨리 끝내. 아, 여기 이제 힘도 없다. 너무 뜨거워가지고 지금.